온 나라가 실업 몸살을 앓고 있다. 요즘 일자리를 찾아 나선 사람들로 인력은행은 인산인해. 그런데 이곳에 오는 구직자들 중 상당수가 가족의 운명에 달린 생계형이라는데,
지금 이곳 분위기에서 이미 느껴지시겠습니다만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으신 분들의 심정은 마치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이실 겁니다. 그런데 직장을 잃었다는 것, 그것을 인생의 크나큰 실패로 볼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변신에 성공한 실직자들, 그들이 선택한 성공 전략이 궁금합니다. 변신에 성공한 실직자들의 선택, 그 첫 번째입니다.
한겨울 칼바람보다 더 무섭다는 불황의 한파 속에서도 늦은 밤 시간까지 몰려드는 손님들로 북적대는 포장마차가 있다. 주인은 포장마차 경력 겨우 두 달째라는 김호연 씨. 김호연 씨, 알고 보니 30여 년간 유통업계에 몸담아온 이력을 가진 사나이라는데, 그가 4개월 전 식품 담당 이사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는 대전에 있는 한 백화점. 그런데 그가 요즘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이곳으로 출근을 한다. 출근 시간은 오후 2시. 바로 그날그날의 싱싱한 안주감을 사기 위해서라는데, 그가 값싼 재래시장 마다하고 이 백화점만을 고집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10년 넘게 다니던 일터라 돌아가는 사정이야 누구보다 훤히 꿰차고 있는 김호연 씨. 매시간 하는 반짝 세일을 이용해서 좋은 물건 싼 값에 사고, 어디 그뿐이랴 전에 알고 지냈던 직장 동료들을 만나 술 생각나면 날 찾아달라는 선전 아닌 선전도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데, 그가 제2의 인생 승부수를 포장마차에 던진 까닭은 무엇일까?
첫째는 제가 식품 그 자체를 제가 좋아한다는 것. 두 번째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점. 그다음 제가 세 번째는 제가 식품으로 이때까지 30년을 살아왔다는 점. 네 번째, 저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면은 많은 선후배 또는 제가 직장에 있으면서 알았던 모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제가 앞으로 하고 싶었던 일이 식당업을 하고 싶었던 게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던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비추어 봤을 적에 적은 포장마차부터 시작을 해보자.
김호연 씨가 포장마차 문을 연 것은 지난 1월. 보름 동안 친구 소유의 빈 가게에서 시험 운행한 뒤 잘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이다. 오후 5시까지 영업 준비로 바쁜 그의 곁에서 갖은 양념에 설거지까지 한몫 톡톡히 거두는 사람이 있다. 부인 김은수 씨. 하지만 처음에는 자식들 생각에 반대도 많이 했다는데.
안 해보던 일이니까 베란간에 이런 걸 한다는 거 거부감도 생기고 이제 또 큰 문제는 아이들이 이제 다 컸고 아이들이 이제 결혼할 나이도 됐고 그래서 부모들이 이런 걸 하면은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두렵기도 하고 아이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그릇은 전부 헌 것을 구입했을 정도로 짠돌이 작전을 펴온 그가 30평짜리 실내 포장마차에 들인 총 자본금은? 그렇다면 그가 내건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요리를 좋아하고 10년 넘게 식품 담당 일을 하면서 식품에 대해서는 모르는 것이 없는 그가 택한 성공 비결 첫 번째. 자고로 그래도 놀던 물이 낫다고 그동안 해왔던 일 중에서 찾아라. 그런데 청계를 외치며 흰색 와이셔츠에 앞치마로 완전 무장한 김호연 씨. 그가 타겟으로 삼은 고객층이 있다. 바로 40, 50대들. 특정 고객층만을 상대로 그가 내건 두 번째 성공 비결, 멋스럽고 깨끗해야 한다.
정말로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느냐, 이게 제일 문제예요. 그것만 할 수 있다면 언제든지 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볼 만한 사업입니다.
해볼 만한 사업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성공 비결 세 번째. 다들 주머니 사정이 안 좋은 IMF 시대. 가벼운 마음으로 먹을 수 있게 안주는 싸고 맛있어야 한다. 그렇다면 이곳을 찾는 40, 50대 층이 즐겨 먹는 안주는?
여기저기서 치이고 받치느라 정신없다는 40, 50대들. 술로 스트레스를 풀어보자고 왔는데 술자리마저 불편하면 될까? 성공 비결 네 번째, 손님은 편안하게. 깍듯한 인사는 기본이고 비슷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 고민 상담은 물론 분위기 풀어주는 농담도 던져보고. 그런데 갑자기 이건 무슨 일일까? 난데없는 박수 세례. 김호연 씨가 타고난 노래 실력으로 최신 유행가 한 곡 좀 뽑아보겠다고 나선 것이다.
이른 아침에 잠에서
성공 비결 다섯 번째, 서비스 안주는 물론이고 노래까지 인심은 넉넉하게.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 안개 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 룰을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노래방이 따로 있냐? 라이브쇼가 별거냐? 갈 곳 없고 실직에 대한 불안감으로 축 처진 몸과 마음이 풀어지고 세상벽이 허물어진다면 무엇인들 못하랴?
예. 요새 노래대로 세상을 원망하랴 뭐 이런 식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예. IMF를 원망하랴. 그 노래를 그래 만들어야 되는 건데.
청결과 맛, 친절의 삼박자로 승부를 보겠다는 김호연 씨의 전략, 과연 어느 정도 성공했을까?
예, 고맙습니다.
30, 40대가 많이 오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세상을 조금 아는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서로 간에 대화도 많이 통하는 것 같고 또 여기 주인이 가끔 그 성악을 해가지고 말이죠. 주변 분위기를 좀 무르익게 만들거든요. 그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 IMF 시대에 이런 그 낭만과 서정이 어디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넥타이를 벗어던지고 실내 포장마차를 시작한 지 두 달째로 접어든 김호연 씨. 요즘 그를 기쁘게 하는 일이 있다.
요새 백화점 중역들이
다름 아닌 자신의 변신이 다른 퇴직자들에게 희망을 주었다는 사실이다. 그러고 보면 김호연 씨, 백화점 담당 이사에서 포장마차 사장으로의 변신은 일단 성공한 셈. 그런데 사업신조 5가지와 성공 비결 5가지를 내걸고 새벽 1시까지 포장마차 안에서 울고 웃으며 한 달에 벌어들이는 순수입은 얼마나 될까?
두 달 만에 완전히 자리 잡은 5592 포장마차 사장 김호연 씨. 화이트 칼라였던 그로서는 놀라운 변신이다. 의식의 거품을 빼고 눈높이 창업에 도전 성공한 그는 지금 행복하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저는 포장마차를 하면서 내 자신에 대한 변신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내가 변신할 수 있어야만이 그 다음 문제는 그 다음 생각할 수 있고 많은 계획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아나운서 신윤주에서 예비 신부 신윤주로의 변신. 이만하면 성공적이죠? 제가 입고 있는 이 멋진 드레스를 디자인하신 분도 저만큼이나 변신에 성공하신 분인데요. 20년 동안이나 들고 다니던 서류 뭉치를 과감하게 집어 던지시고 이렇게 멋진 웨딩드레스 디자이너로서 성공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디자인 분위기가
국내 웨딩 업계에서는 둘째가면 서러워한다는 한 웨딩드레스 제조업체.
확실하게 이렇게 달라질 수가 없는 그런 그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가을 시즌에 선보일 웨딩드레스를 위해 5명의 디자이너들이 모여 아이디어 싸움을 벌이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쪽에서 나온 여러 가지 그 참고 자료를 보더라도 저는 턱치마를 만들고 뒤트레인을 이렇게 만들지.
그중 청일점으로 한자리 잡고 앉은 이 남자, 바로 변신에 성공한 실직자, 그 두 번째 주인공 찰스 박이다.
지프가.
사장이기보다는 디자이너 찰스 박으로 불리기를 원하는 박종민 씨. 그의 이력은 웨딩드레스만큼이나 화려하고 이색적이다. 그는 서울 상대 한국은행 출신으로 7년 전까지만 해도 전문 경영인을 꿈꾸는 대기업 전무이사였다.
저는 그날 느닷없이 아무도 모르고 그냥 들레들레 출근을 했다가 당한 일이라서 저는 그 사실을 갖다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내가 뭐 왕년에 내가 지금까지 몸바쳐 일한 직장에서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보다는 아, 참 운이 더럽게 없네. 나도 지금 사장 바라보면서 지금 열심히 달려왔는데 뭐 운이 없으면은 어쩔 방법이 없나 보다. 그래서 뒤를 돌아다 보기보다는 자, 지금부터 <laughs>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제 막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웨딩드레스 하청업체였던 해원웨딩을 인수해 사업에 뛰어든 것은 92년 1월의 일이다.
지금 이거는 저기 통솔 박은 저 한쪽으로만 제치면 되는 거지.
그렇다면 찰스 박의 창업 자본금은?
그는 원단 부자재 확보부터 제작 영업까지를 공장에서 직원들과 숙식을 함께하며 직접 챙겼다.
이게 물속에 있나?
심지어 거리낌 없이 자신을 최고의 시다라고 말하는 찰스 박, 그 이유는 뭘까?
이런 이 보조 시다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이거를 함으로써 이제 현장의 분위기라든가 회사 여러 가지 그 돌아가는 걸 갖다가 그냥 파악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아마도 디자이너가 되려면은 이런 것들은 다 겪어야 되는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의 성공 비결 첫 번째, 50여 명의 직원들을 가족처럼. 모든 직원들이 3%씩 회사 주식을 갖고 있다. 주인의식으로 똘똘 뭉친 이곳의 직원들, 이직하는 경우도 거의 없다. 결국 그것은 품질 안정과 생산의 능률을 가져온다. 찰스 박, 그가 생산 현장에서 일을 마치자마자 한 걸음에 달려온 이곳은 청담동에 위치한 웨딩샵. 고객들을 직접 만나 상담하면서 제품의 반응을 재빨리 알아낼 수 있는 곳이다.
자, 이거 뒤에 한번 준비해 줄래? 아, 이쁘다.
사실 이 웨딩샵에서 생산하는 브랜드 중에서 최고가 제품은 바로 찰스 박이 직접 디자인한 것이라는데,
아, 정말 이쁘네요. 어머님 어떠세요? 너무너무 이쁜데요? 가톨릭 성당 같은데 딱 이렇게 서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정식으로 학교에서 배운 적도 없는 그가 어떻게 50이 넘은 나이에 웨딩드레스 디자이너 자리에 당당하게 오를 수 있었을까?
아, 축하합니다. 아, 이건 정말 신부한테 잘 어울립니다. 이 일을 하면서 이제 현장에서 일을 익히고 몰두하다 보니까 아, 이게 디자인이 이제 내 내면 속에 디자이너로서의 어떤 그런 욕구가 있었다는 걸 갖다가 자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신의 내면 속에 감춰져 있던 것이라도 일단 끼를 발견했으면 목숨 걸고 그 일에 달려들어라. 그것이 찰스 박의 성공 비결 두 번째다. 디자이너 경력 5년에 500개의 디자인을 만들어낸 디자이너 찰스 박. 그가 추구하는 디자인 세계는 한마디로 섹시한 디자인, 여성의 아름다움을 잘 드러내는 것.
가서 말이야, 라이트 좀 갖고 와.
그런데 까다롭기로 소문난 일본 바이어들이 물건을 주문하러 왔다.
아래층에 있는 라이트 있지.
사실 찰스 박에겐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사가는 일본 바이어들은 놓칠 수 없는 주요 고객인 셈.
됐어요. これ はレースが15 ヤードの 七機械があ る ので。
그의 성공 비결 세 번째, 평범하면 안 된다. 톡톡 튀는 디자인으로 승부를 걸어야 한다.
보고 또 보고 이것저것 따지기 좋아하는 일본인들.
こう いうのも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한결같은 태도로 일일이 답해주는 찰스 박.
悪くは見えないと 思う。うちが刺繍工場にう ちの作品 を仕入れて、
그의 결론은 언제나 no problem. 당신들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そうです。派手めにうちが作っ て나와서 じゃあ딱 서봐.
그렇다면 과연 찰스 박 웨딩드레스, 일본인들의 눈엔 어떻게 비춰지고 있을까?
됐지? 이걸 딱 서라고.
そうですね。やっぱり新しいなんか感覚っていうか、まあ、イタリアっぽい、日本でも最近やはりそういうような、ちょっとシンプルな感じで、イタリアっていうかヨーロッパ的な感覚のものっていうのが取り入れられてきてますから。 <clears throat> だからデザイン的にはやはりいいと思いますね。日本にも受け入れられてくると思います。
이렇게 거의 한나절에 걸쳐 웨딩드레스 구경을 마친 일본 바이어들. 그들이 이날 주문한 물량은 샘플과 100여 중의 웨딩드레스.
これはのモチーフが彼女 をおしゃ れに見えるようにしたんですだけどね。
불황의 한파로 전보다 일감이 줄어들어 오히려 일거리 찾아다니느라 더 바빠졌다는 찰스 박.
じゃあこっちオーソドックスになった ら15 万できますよ。
성공 비결 네 번째, 시기와 상황에 따른 영업 전략을 차별화해야 한다. 그렇다면 IMF 시대를 맞아 그는 어떤 전략을 세워놓았을까?
大体7から15 ぐらい、처음에 시작할 때 수출 100%로 시작을 해서 이제 수출과 내수가 한 반반 정도 되는데 다행히 이 시기에 이제 수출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되도록 이 쿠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행스럽습니다.
디자이너 찰스 박의 연간 매출액은 퇴직금 3천만 원으로 시작한 디자이너 찰스 박, 현재 총 자산 규모는 얼마? 감춰져 있던 자신의 끼를 발견, 적극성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든 사나이 찰스 박. 웨딩드레스 제조업체 사장에서 디자이너 찰스 박으로 변신에 성공했다.
무엇이 그렇게 내가 못나서 그러냐 그런 생각하지 말자 이거죠. 열심히 살면서 안 되는 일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세상살이니까. 그걸 당당하게 실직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서 식구든 주위 사람이든 간에 누구든지 간에 내가 실직자라는 걸 갖다가 뭐 자랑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마음속에 어떤 무언가 위축되는 그런 일은 없이 그 자체를 당당하게 받아들여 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는 그렇게.
정리해고, 실직 이런 단어들은 아직 우리에게 너무나 낯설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냉혹한 현실이 되고 있죠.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실직, 직장을 잃는다는 것, 그것은 인생의 크나큰 실패로 끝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입니다.
간원이라는 칼날 위에서 불안하게 버티기보다 당당히 홀로 서기에 성공한 사람들. 실직, 그 생존 위협 앞에서 그들은 말한다. 골 깊은 산골짜기에도 햇빛은 숨어있는 법. 혹독한 실업난 속에서도 길은 있다. 아직도 늦지 않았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아이야.
We're in this together.